원칙은 야채 많이 먹기, 그리고 야채를 먹기 위한 드레싱은 눈 감는다. 다이어트를 하면 아주 흔하게 변비를 겪게 되죠. 변비가 생기면 우리는 뭘 해요? 제일 많이 하는 거, 유산균 영양제 먹기, 어, 요거트 먹기. 왜냐하면 그 안에 프로바이오틱스가 굉장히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다 하니까. 근데 유산균 영양제 너무 비싸지 않나요? 혹시 이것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입으로 섭취하게 되는 프로바이오틱스들, 어, 장내 유익균들은 우리 장 점막에 정착해서 쭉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잠시 머물렀다가 씻겨져 나가게 됩니다. 요거트에 포함되어 있는 수많은 프로바이오틱스들, 유익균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장내 환경을 더욱더 건강하게 조성하기 위해서는 프로바이오틱스들보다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훨씬 중요합니다. 프리바이오틱스를 충분히 섭취해줘야 돼요. 프리바이오틱스가 뭐냐고요? 얘네들은 한마디로 장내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는 물질이에요. 대표적으로 야채랑 견과류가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트 기간 동안에는 견과류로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칼로리 조절에 실패해서 살이 너무 많이 쪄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견과류는 지방이 높기 때문인데요.